예수님께서도 애매히 고난을 받으시고 또 사람들로부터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는 스스로 하나님이셨고 능력이 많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무력한 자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당하셨어요. 왜냐하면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에 대하여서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것을 요청했던 것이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아내들에게 얘기합니다. 남편에게 순종하라고요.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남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남편이라 할지라도 아내의 말로 말미암지 않고 아내의 행실을 보면 그 남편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애매한 일을 당하여도 아내가 남편을 향하여서 정말 진심으로 순종하고 존중하게 존중할 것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들은 아내의 말을 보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본다고 말씀했어요. 근데 우리 요즘 요즘은 아내들이 보이스가, 목소리가 너무 커졌죠. 더 큰 소리치고 남편을 마음대로 통제하려고 노력합니다. 마치 그것이 똑똑한 여자인 것처럼 말하지만 성경은 아닙니다. 진짜로 똑똑한 사람일수록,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일수록 남편을 잘 섬기고 남편을 순종하라는 거예요. 훨씬 더 똑똑할 수 있지만 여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섬기는 모습을 보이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할 때에 거기에서 사람들이 변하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뭐 화장 잘하고 얼굴 잘, 어, 뭐 얼굴 피부 예쁘게 하고 또 머리를 잘 다듬고 등등 그렇게 해서 이뻐지려고 하지 말라라고 말해요. 그거, 그것도 필요하지만이라고 말하지 않고 입는 외모로 단장하지 말라라고 말했으니까 여러분 너무 단장하는 일에, 외적 단장하는 일에 너무 많이 힘쓰시면 안 될 겁니다. 반대로 정말로 힘써야 될 일이 있다면 뭔가요? 사 절에 마음에 숨은 사람, 다시 말해서 속 사람이죠. 보이지 않는 사람을, 보이지 않는 자신의 인격을 온유하고 안정된 마음. 여기요. 여자 속에서 어떤 모습이 아름다운, 아름다운가, 아름다운가 하면 바로 그 사람의 온유한 성품입니다. 그 다음에 안정된 심령이라는 거예요. 내적 안정과 내적 안정이 밖으로 나올 때 온유로 나타나죠.
이런 내적 안정, 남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남편의 어떤 행동이나 말이나 그것에 따라서 파르르 하는 것이 아니라 불같이 그 이 불이 일어나듯이 그렇게 파르르 하고 그렇게 방정맞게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외적 조건 하에서도 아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때문에 인격이 안정되어 있고 온유함으로 잘 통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주 상당히 품위 있는 여자의 모습이죠. 적어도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 정도의 높은 격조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이라고 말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한 부녀들은 그렇게 살았대요. 어떻게? 너무 방정맞게 살지 않았고 온유하고 안정된 삶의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 절 말씀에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했다라고 말하면서 사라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을 주라 칭했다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사라, 사라가 부엌에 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당시에 이렇게 텐트를 치고 살았으니까 뭐 부엌이나 거실이나 똑같은 곳입니다. 근데 뒤쪽에서 부엌 쪽에서 일하고 있는데 텐트 안에 들어온, 장막 안에 들어온 천사가 아브라함 보고 너 이제 아들 낳을 거다. 너의 아내 사라가 아들 낳을 거다. 그 말하는 것을 듣고 속으로 웃었다고 그랬죠. 웃으면서 그때 비웃은 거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지금 나이가 어떠 얼마고 내가 벌써 생리가 다 끊어졌는데 이렇게 말하면서 그러고 있을 때 그때 우리 주, 주라고 남편을 주라고 표현했거든요. 지금 바로 그걸 가지고 와요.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남편을 주라고 얘기하는. 근데 여러분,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옛날 사람들은 남편을 다 주라고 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 오히려 생각하죠. 근데 거꾸로 그러지 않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주라고 생각, 남편이 아내를 마음대로 주장한 것은 분명히 맞지만 아내가 남편을 주라고 표현하는 것은 고대 문헌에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거의 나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 생각 같아서는 대부분 주라고 했을 것처럼 여겨지지만 실제로 고대 문헌에 그렇게 표현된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얘기는 성경에 나오는 몇 인물들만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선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도 여러분에게 권하는 것은 그겁니다. 보세요. 어떤 놀라운 일을 당했든지 어떤 급한 일을 만났든지 간에 놀라지 않는 거예요. 차분하고 냉철하면서 그러면서 온유하게 나타내주는 것. 여자의 아주 높은 덕성, 높은 교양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교양 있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남편의 말에 파르르 하고 금방 막 까무러쳐 넘어갈 것이 이렇게 가벼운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높은 여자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칠 절 말씀부터 해보면 남편들에게 대합니다. 남편들을 보고 하는 말이 뭡니까? 이와 같이 남편들아 이와 같이. 그러니까 남편들은 적은 게 아니고 앞에 있는 모든 걸 그대로 다 받아옵니다. 남편들도 방정맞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파르르 가지고 성경이 성질 그냥 부룩 불같이 일어났다가 뒷수습도 못하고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만나든지 두려운 일을 만날 때에도 놀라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해서 차분하고 냉철하고 안정된 심령을 가질 것을 얘기하면서 거기 하나 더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칠 절에 보면 아내에 대하여서 지식을 따라 아내를, 아내와 살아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지식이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여자하고 남자가 여자랑 살려고 할 때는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자는 남자하고 같은 종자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금성인 화성인이라는 책에, 책 있잖아요. 전혀 다른 종자예요. 생긴 게 비슷할 뿐이지 남자와 여자는 본질적으로 금성과 화성 별이 다르듯이 전혀 다른 종족이라는 뜻입니다. 생각하는 방식이나 행동하는 방식이 남자와 여자는 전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되는가 하면 지식이 있어야 돼요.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아니 여자가 도대체 뭐 사람의 저 모양이야. 나와 똑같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말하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내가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여자를 대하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의 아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내 아내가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이거 모르, 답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 아내에 대한 지식이 없는 거죠. 아내에게 오늘 꼭 물어보십시오. 당신이 뭘 원하고 있는지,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꼭 한번 질문해 보시고, 아침에 미리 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 문자를 보내시든지 아내에 대하여서 지식을 갖도록 공부하십시오. 그리고 아내는 더 연약한 그릇이라고 그랬죠. 더 연약한, 더 조심해서 다루어야 되는 그릇이다라고 말합니다. 아내를 조심스럽게 다루셔야 되지 남자끼리 뭐하듯이 함부로 다루면 그 아내는 아내로서의 멋을 잃어버립니다. 귀하게 쓸 때 귀하게 값어치를 하게 됩니다. 근데 아내를 귀하게 쓰지 않고 마치 무슨 길거리 버려진 무슨 그릇처럼 그렇게 마구 대하고 함부로 대하면 여러분 스스로가 저렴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귀히 여겨라. 그래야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형제들끼리 팔 절부터 해보면 겸손하고 복을 빌라라고 말하면서 악한 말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 어, 이 말씀 가지고 아내에 대하여서 또는 남편에 대하여서 또 어, 형제에 대하여서 성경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말씀 따라서 오늘도 순종하는 삶으로 여러분 아내를 살펴보시고 또 우리 스스로가 인격이 안정되어 있는지 잘 살펴서 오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해 보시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